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입니다. 오늘은 법으로 정해진 상속순위와 상속포기, 한정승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속재산이 많으면 형제들끼리 나누어 가지면 되고, 서로 협의가 안되면 법정 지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상속부채는 해결을 잘 해야 합니다. 사람이 사망하면 이 세상에 없는 사람이지만 부채는 사라지지 않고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런 경우 선택할 수 있는 상속 포기와 한정승인이 있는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피상속인의 유언이 있다면 유언에 따라 상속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유언이 없는 경우라 생각하고 법으로 정해진 상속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1순위자는 직계비속입니다. 직계비속은 자기로부터 아래로 내려가는 후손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면 아들, 딸이 1순위자가 되고 아들, 딸이 없다면 손주들이 1순위자가 됩니다. 아들, 딸이 있다면 그들이 낳은 자녀, 손주는 상속인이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순위가 여러 명일 때 최근친자가 우선한다는 규칙이 있기 때문입니다. 2순위자는 직계존속입니다. 직계존속은 자기로부터 위로 거슬러 올라가는 조상을 말합니다. 부모, 조부모, 또 그 위에 증조부가 직계존속입니다. 마찬가지로 부부와 조부모, 부모와 조부모 모두 살아계신다면 부모가 최근친이므로 부모만 상속인이 됩니다. 3순위자는 피상속인의 형제 자매입니다. 여기에는 동성인 이복 형제, 엄마가 다른 경우, 이성인 동복 형제, 아버지가 다른 경우 모두 포함됩니다. 4순위자는 피상속인의 사촌 이내 방계 혈족입니다. 나를 기준으로 삼촌, 이모, 고모, 조카 등은 삼촌인 방계 혈족이고 사촌 형제는 사촌인 방계 혈족이 됩니다. 피상속인의 배우자는 상속 순위에는 없지만 직계비속, 직계존속과 공동상속인이 됩니다. 그리고 1순위자, 2순위자가 없으면 단독 상속을 받게 됩니다.
배우자 단독 상속이 있기 때문에 3순위자 형제자매, 4순위자 방계혈족은 피상속인의 아들, 딸, 손주, 부모, 조부모, 배우자가 없는 경우에 상속순위가 됩니다. 그래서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상속을 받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법으로 정해진 상속순위자에 대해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난 아들에게 갓 태어난 아이가 있다면 1순위자는 아이와 배우자가 상속인이 됩니다. 아이가 없다면 며느리와 시부모가 상속인이 됩니다. 결혼을 하지 않았다면 부모가 상속인이 됩니다. 아이, 배우자, 부모, 조부모 아무도 없다면 3순위자 형제자매가 상속을 받게 되고 이마저도 없다. 4순위자 방계혈족이 상속인이 됩니다. 4순위자도 없다. 국고로 들어갑니다. 우리나라 가족법은 혼인한 부부를 중심으로 가족관계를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혼인신고를 하고 평생을 남처럼 따로 살아도 배우자로 상속인이 됩니다. 반대로 평생을 같이 살아도 혼인신고한 배우자가 있다면 상속인이 될 수 없습니다. 이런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상속재산을 물려받을 상속순위에는 해당하지만 결격사유에 해당하면 자격이 없어지고 상속 권리가 넘어가게 됩니다. 결격사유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피상속인, 배우자, 상속인 등을 고의로 살해하거나 살해하려는 자, 또 고의로 상해를 가하고 사망에 이르게 한 자, 사기, 강박 등으로 유언 또는 유언 철회를 방해한 자, 사기, 강박 등으로 유언을 만들어낸 자, 유언서를 위조, 변조, 파기 또는 은닉한 자. 여기에 해당하는 자는 상속 자격이 박탈되고 상속을 받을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사망한 후 태아를 고의로 낙태한 부인을 상속인 자격을 박탈한 대법원 판례도 있습니다. 상속 포기나 상속 한정 승인을 선택해서 상속 채무에서 벗어날 수 있는데 먼저 상속 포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상속 포기는 상속인의 지위를 포기하는 것이고 상속재산과 상속채무 모두 물려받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피상속인이 사망한 사실을 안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상속이 일어난 지역의 가정법원에 상속을 포기하겠다는 의사표시를 서면에 담아 신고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그대로 상속 포기 결정이 납니다.
그리고 상속 포기를 하면 다음 순위자에게 상속 채무가 넘어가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아버지가 부채가 많은 상황에서 돌아가시고 상속인 자녀 A와 B는 결혼도 하지 않았고 자녀가 없었기 때문에 상속 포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5년 후 A와 B는 아버지 채무 3억을 갚으라는 소송 서류를 받았습니다. 이런 일이 왜 일어났겠습니까? 아버지의 상속 부채 A와 B가 포기하자 후순위 상속자인 직계존속 할머니에게 넘어갔고 그대로 단순승인이 되었고 아버지의 채무가 할머니에게로 상속이 되었던 겁니다. 할머니가 돌아가시자 A와 B는 다시 할머니의 직계비속으로 1순위 상속자가 되었고 A와 B는 아버지가 사망했을 때 상속 포기를 했기 때문에 그냥 있었던 겁니다. 우리나라 민법 제1001조 1003조 2항에 따라 이 경우는 세대를 생략하고 상속하는 대습상속에 해당이 됩니다. 다시 상속인이 되었기 때문에 A와 B는 상속을 포기하거나 한정승인을 했어야 하는데 하지 않았기 때문에 단순승인으로 간주되었던 겁니다. 아버지가 사망했을 때 아버지 채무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채무를 알고 난 후 3개월 이내에 상속 포기나 한정승인을 할 수 있다는 규정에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이처럼 상속 포기는 법정 상속 순위에 있는 모든 가족들이 함께 해야 채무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A와 B 중 한 명이라도 한정승인을 했더라면 상속 채무는 없어졌을 것입니다. 다음은 한정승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정승인은 상속받은 재산의 범위 내에서 채무를 변제하시면 됩니다. 상속 포기와 다르게 한정승인 심판 청구서와 함께 상속재산 목록을 작성해서 첨부해야 됩니다. 그리고 채무에 관한 서류도 있어야 됩니다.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를 신청해서 여기에서 조회된 내역을 바탕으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또 한정승인은 심판 정본이 나온 후 5일 이내에 채권자 통지 그리고 신문 공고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분배해야 할 재산이 남아있는 경우에는 분배를 하시면 됩니다.
선순위 상속자가 한정승인을 하게 되면 상속채무가 후순위 상속자에게 상속되는 문제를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속채무를 깔끔하게 정리하기 위해서 한정승인을 추천해 드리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유산상속순위, 상속포기, 한정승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 오늘의 핫 포인트입니다. 상속재산이 많으면 형제가 나누어 가지면 되고 협의가 안되면 법정 지분이 있기 때문에 해결이 됩니다. 그러나 고인은 이 세상에 없지만 상속 채무는 그대로 존재합니다. 상속 포기나 한정승인을 선택해서 채무를 해결할 수 있는데 선상속순위자가 한정승인을 하시고 상속 채무를 깔끔하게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